이 주기적으로 상대의 움직임을 읽어줘야 돼. 스캔으로 읽어줘야 되고 vulture로 읽어줘야 돼. 근데 뭐 그 이 protoss는 dragoon으로 상대의 움직임 읽고 이런 게 없잖아. 그냥 수비, 수비가 거의 대부분이지. 옵저버로 상대의 체제 보는 거고. 맞아요. 근데 은신님은 왜 그거 하냐고요? 업테란 하냐고? 나도 모르겠어. 근데 업테란이 재밌나봐. 본인이 말하기를 되게 재밌다고. 예? 아, 어쩐지. 잠깐만. 야, 방금 종족 뭐였어? 방금 종족 뭐였어? 토스였어? 기호형? 아, 조졌네. 아씨. 프프전이라고요? 하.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laughs> 어이씨, 큰일 났네.
떡상하는 에이피엠.
형님, 예선 나가세요? 저 안 나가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 뭐, 아이디, 아이디 장보. 어, 아. 어, 형님, 저 내일 부산 가는데, 형 부산 가깝지 않으세요? 부산 안 가까우신가? 창원이면은 부산 안 가깝나? 한번 기호 형이랑 또 부산 간 김에 브이로그 한번 <laughs> 한번 해, 어, 해, 해보면 좋, 좋긴 한데, 각, 그, 저 내일 봉준 합방 해용. <clears throat> 삼십 분 거리라고? 한번, 어, 연락 한번 해볼게요. 네, 퀸니멀 해설. 퀸니멀 해설 때문에. 자, 일단 pylon 막아주고. 아, zealot 찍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러면 너무 많이 째는 건데 내가 zealot 안 찍으면. 아, 케이에스엘. 이제 dragoon 한 개 찍고.
더 많은 걸 기대했건.
아, 안돼!
티엠아이, 창원 물결표 부산 약 한 시간 거리.
아이씨, 움직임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램비님 천원 감사합니다. 큰일 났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투게이트웨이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투드라, 투드라 투게이트를 해야 되나?
빌드가 어떻게 되더라? 이십일 투인데 일단 여기서 기다렸다가 two gate 지어볼까? 자, 내려가고 복수를 위하여 시행 중. 자, 여기서 probe 약간 쉬고, 약간 이제 이 다크 배제거든요. 제가 뭐 완전 배제는 아니고 two, two gate robo를 할 건데, 어! 어! 두 대! 오케이. <laughs> 어, 약간의 재미, 약간의 재미를 봐버렸죠? 자, 자, 일단은 드라 푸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로보를 짓는 드라 푸시 전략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혹시나 내 앞마당에 들어와 있진 않겠지, probe가? 이런 변수들 항상 체크해줘야 되고, 오드라 타이밍에 한번 찔러보면 되겠다. 오드라군 어... pylon robo를 해야겠다. 인구수가 pylon robo를 해야겠네요. 자, dragoon push 싸 칼라타스. 이때 이제 two dragoon은 이 옆길로, 옆구리로 가서 찔러주는 게 좋고, 자, 로보 사업이 됐고, 이제 여기 투드라는 함께 probe, 취, probe 취소하고 두 개 동시에 찍어야겠다. 이백오십에. 그래서 이백오십 동시에 찍고, 자, 왼쪽에다가, 자, 요 정도면 움직임을 아직 모를 거예요. 자, 여기서 좀 기다리고 있다가 달려주고, 옆에서 툭툭 치면서 입구를 열어주는 게 좋겠죠? 옆에서 툭툭 치면서. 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또! 개 말렸네! 이렇게 된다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 돼!
어씨. 형님, 어디로 오셨습니까? 아니, 잠깐만. 어떻게 직선으로 왔는데 안 걸렸지? 아, <laughs> 아, 뭐야, 이게. 아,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안 돼! 내 점사! 아이씨. 같은 전략.